이백육십사 페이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자랑이 여러분이 기도 많이 해서 됐습니다, 여러분이 은혜를 구하여 됐습니다 까지도 자기 자랑이 되면 여러분은 아직도 은혜를 모르는 거라니까요. 기도했더니 됐어요, 아, 은혜를 구했더니 됐어요가 아니라 예수가 우리에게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구함의 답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모든 성도들은 예수 안에서 예수와 연합되어 있어서 그의 소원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복주심 안에 사실은 모든 복을 이미 갖고 있는 셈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우린 이제 가장 그 이해하기 좋게 회개에다가 한번 비교를 해보, 그 대입을 해보자고요. 회개를 보세요. 회개는 일이 아닙니다. 회개란 하나님을 다시 신뢰하는 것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그러니까 용서를 구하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자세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회개란 내가 내 마음대로 살고 하나님 앞에 나를 순종시키지 않던 자리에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구하고 하나님께 주도권을 맡기고 복종하겠습니다로 돌아오는 게 회개입니다. 우리는 회개를 어떻게 하죠? 뭔가로 만회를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러잖아요. 여러분 마음에 죄책감이 생기고 캥기면 갑자기 감사헌금을 콱 한단 말이에요. 응? 그거는 본인이 느끼기에는 그 스스로는 어떤 심리적인 효과를 가졌는지 모르지만 그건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를 오해하고 있는 확실한 증거라고요. 그러니까 잘못된 행위에서 회개한답시고 또 어떤 그러니까 거룩하고 어, 진실된 행위로 만회를 하려는 것은 행위에서 행위로 전환하는 겁니다. 그건 사실은 바뀐 것이 없는 것이죠. 인간의 행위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아, 이거는 말이죠. 어, 지금, 지금은 아직도 여러분에게는 어, 이 말이 조금 말이 그렇단 말이지 <laughs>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해봤는데도 안 됐다 그러실 분이 있습니다. 더 나중에 더 차근차근 설명해서 이 구체적인 것을 더 밝힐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여러분에게 이런, 어, 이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어떤 위로가 되느냐 하면 내 죄를 무엇으로 씻을 수 있으리요? 내 못난 것과 내 죄는 너무 커서 방법이 없다 라는 생각이 드신 분이 있다면 지금 이 표현들이, 이 설명들이 답이 될 것입니다. 내가 저지른 죄를 만회할 만한 거룩한 행위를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죄가 너무 크다. 나는 이 죄를 다 갚을 다른 무슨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절망하고 계셨다면 이것은 아주 큰 위로가 되죠. 여러분이 지은 죄는 여러분이 여러분을 의지해서 지은 것입니다. 여러분의 회개는 내가 나의 주인이 되고 <coughs> 내가 나의 행위와 공로로 근거하려고 했던 자리로부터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하는 자리로 바뀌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무리 큰 죄를 지었고 아무리 방법이 없는, 도무지 만회할 길이 없는 짓을 했다고 생각을 하실지라도 그것은 여러분이 지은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용서하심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건 크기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일 곤란한 사람들이 누구냐면 그 결정적인 죄를 짓지 않는 사람들이 제일 골치 아픕니다. 그죠? 와, 그 뭐 신앙인이긴 한데 무슨 뭐 큰, 큰 잘못이 없습니다. 성실히 살고 어, 교회에서 하라는 거 다 하고 어, 그리고 표정도 그냥 그날이 그날 같고 어, 어, 뭐라고 남 보고 뭐라고 그러지도 않고 어, 그렇다고 또 뭐 뚜렷한 소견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어, 자신의 그 인간이 자신을 의지하는 죄성 속에 놓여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데 훨씬 어리, 그 어려움을 겪습니다. 어, 더 욕심을 낸 사람들이, 더 큰 소원을 가졌던 사람들이 죄의 무서움을 더 잘 확인하고, 또는 그 반대도 됩니다. 아주 큰 죄를 지었던 사람만이 기독교가 은혜의 종교라는 데 대하여 답을 얻습니다. 그 외에는 다른 해결책이 없다는 걸 스스로 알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쓸모가 있느냐, 자격이 있느냐, 어떤 공로가 있느냐 하는 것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은 아까 얘기한 것 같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당신과 화목해 하셨기 때문에, 그의 작정이기 때문에 왜 그랬는지 우리는 모르죠. 사랑해서 그랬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이 베푸신 은혜의 결과인 것입니다. 철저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건 우리에게 당연한, 당연한 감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원인과 결과의 법칙으로 확인하는 종족이고 어떤 결과를 확인할 땐 원인을 따져보는 종족입니다. 족속입니다. 이게 우리의 습관입니다. 하나님이 왜 날 사랑하는가를 아무리 따져도 이유가 없을 때 우리는 신앙 고백을 하면서도 그럴 리가 없어라는 의심이 드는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하여 자신이 없는 이유는 은혜의 법칙은 우리에게는 이해 가능한 법칙이 사실은 아닌 탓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해도 우리는 바로 이런 면에서 늘 세상이 만든 일반 신들과 별 차이 없게 자꾸 혼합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 가보십시다. 그래서 성경은 이 얘기를 자꾸 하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떤 관계냐 하는 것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떤 관계가 됐느냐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십사 절부터 보죠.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냐 할 때 부자지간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라. 이거 우리 많이 듣는 얘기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우리는 그의 자녀라. 그러나 실감이 잘 안 나죠. 왜냐하면 내가 자격이 없으니까. 나 하는 짓거리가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리도 없고 기독교에 손해가 되는 것 같아서 우물쭈물하게 됩니다. 요한일서 사 장에 가면 이 문제에 대해 아주 중요한 성경의 가르침이 있는데 오늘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합시다. 삼백구십이 페이지 신약성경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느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이 사랑 얘기를 하면서 왜 두려운 얘기를 하냐면 두려움을 가진다는 것은 심판에 대하여 그 결과를, 심판의 결과를 나에게 원인으로서 묻는 법칙으로 알고 있을 때 두려움이 있습니다. 심판날에, 심판날에 내가 한 대로 심판을 받을 텐데, 내가 한 것만큼, 내가 간 것만큼 이라고 원인 결과의 법칙, 행위의 법칙을 적용하는 자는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랑을 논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존재는 한 것만큼 받는 존재가 아니라, 행한 대로 심판받는 존재가 아니라 어떤 존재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버지고 우리는 그의 자녀입니다. 사랑의 관계입니다. 사랑의 관계는 한 것만큼 받는 것이 아니라 관계로서, 관계로서 보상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느냐 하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기독교 신앙의 안전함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우리에게 허락한 신앙이, 요구하는 신앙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잘잘못을 따지는 관계가 아닌 관계라는 것을 알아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런 것이 도움이 안 되면 큰일입니다. 아, 정당한 신앙생활을 하고 신앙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하루에도 열두 번쯤 자살할 마음이 생깁니다. 내가 이것밖에 안 된단 말인가? 이렇게 살고서 무슨 신앙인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단 말인가? 어? 이, 이 꼴로 무슨 식기도는 하나? 식기도 하면 먹던 밥이 그냥 콱 목구멍에 메꿔져서 죽을 것 같고, 어? 기도를 안 하면 외려 벌을 안 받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 사실은 신앙의식입니다. 거기에 대한 답입니다. 너 무슨 생각하고 있냐? 하나님과 너와는 남남의 관계가 아니다. 무슨 무서운 심판자와 학생의 관계가 아니다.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다. 너 무슨 생각을 그따위로 하고 있냐? 이 얘기예요, 지금. 알아들으시겠어요? 그따위 생각 다 버린다. 아멘. 그런 생각 한 적도 없다. 날 뭘로 보냐? 이거죠? 왜 사랑을 논하는 거죠, 지금? 관계를 확인시키는 거예요. 관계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뭐냐 이거죠. 사랑을 얘기하는 건 관계가 무슨 관계냐죠. 사랑의 관계라고요. 사랑을 하면은, 우리 그 가스펠송에도 있죠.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예뻐지는 게 아니라 눈이 이상해지는 거죠. 다 이쁘죠. 눈이 짝짝이면 짝짝이라서 이쁘고, 어? 작으면 초롱초롱 빛나고, 사랑하면 다 이뻐요. 여러분 누구에게서 확인하죠? 여러분 손주. 손, 손주가 다 천재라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우리 집 손주는 천재입니다. 우리 집 손주는 나를 닮았습니다. 자기도 천재였다는 얘기죠. 지금 왜 그 꼴입니까? 이걸 묻고 싶은데 묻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관계라는 거죠. 왜 관계를 논하죠? 우리에게 그 관계의 본분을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관계를 성립하는 조건을 요구하는 것이 성화가 아니라 관계의 본분을 요구하는 것이 성화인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봅시다. 에베소서 사 장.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한, 그러니까 구원 얻지 못한 자들이 죄인된 상태에 관하여 이런 설명을 하죠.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거하노니 이제부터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함같이 너희는 행하지 말라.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이거, 이거 다 죄인들이 하는 짓거리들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선한 일 해서 그리스도를 알게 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알게 됐고 그리스도와 연합한 탓에 성화라는 것이, 성화라는 것이 우리에게 요구되고, 그 요구된다는 것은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조건이, 조건이 성립했기 때문에 요구되는 본분이라 말입니다. 이걸 실패하면 관계가 실패되는 것이 아니라 이 요청은 관계가 성립이 됐기 때문에 따라오는 본분이 된다 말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본분을 못 지키는 것 때문에 관계를 의심하는 일일랑 하지 마라 이 얘기죠. 우리의 죄책감이나 심지어 절망마저도 마저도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했기 때문에 가지는 감각이라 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예수 모르고 어, 기독교 신앙 가지지 않았으면 여러분이 죄를 진들 뭐 겁날 게 있고 부끄러울 것이 있겠습니까? 에? 야, 남들은 안 그래? 어, 얼마든지 큰 소리 치죠. 내가 너보다 더 큰 죄 진 게 뭐 있어? 어? 네가 나 죄 짓는 거 봤어? 응? 좀 지면 어때? 별거 다 하죠. 그러나 우리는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남들이 뭐라 그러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기가 부끄러워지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관계가 깨지지 않는다 이거죠. 에베소서 오 장 일 절. 그러므로 사랑을 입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이겁니다. 사랑을 입은 자녀이기 때문에 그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coughs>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그리고 뭐가 나오나 봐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 마땅한 바니라. 마땅한 거예요. 마땅한 거. 성도 되게 하는 조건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조건이 아니고 성도이기 때문에 요구되는 본분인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지금 책임져야 하고 우리가 지금 제일 민감한 신앙의 현실, 구원은 얻었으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지금 신앙의 현실에 대한 우리의 우리 평가하기에서 성경적 안목을 가져야 하는 부분들입니다. 왜요? 여기서의 실패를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실패로 보기도 하고, 어, 여기서의 성공을 말하자면 구원 자체에서 어, 구원 자체에서 이 성공이 한꺼번에 얻어진다고도 생각합니다. 어, 전자의 것이나 후자의 것이나 둘 다 어, 구원에 관한 이해의 부족에서 옵니다. 구원의 양측면이 있는 것, 어, 즉각적이고 완성적인 어, 신분의 구원과 구원과 함께 시작하여 점차적으로 이루어져야 할 수준의 구원, 우리가 성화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둘의 구별과 그것이 어떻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허락되어 있고 이미 완성되었고 완성을 향하여 가고 하는 이 두 측면에 대한 이해의 부족으로 혼동과 오해와 심지어 심각한 구원과 자신의 신앙에 대한 회의로까지 몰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이해와 성경의 가르침을 여러분 충분히 이해하셔서 지금 여러분이 겪는 혹 안타까움이나 혹 눈물이나 혹 두려움이나 절망이나 낙심마저도 따지고 보면 따지고 보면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가지는 가책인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어디서 나오는가, 이미 출발했고 그리스도와의 연합 속에서 우리의 힘이 나오는 것을 기억하여 더 큰 믿음으로 극복하시고 인내하시고 하나님의 특별하신 그 은총 속에서 여러분의 모든 구원이 완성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확인하는 말씀 되기를 바랍니다.